네, 먼저 너무 죄송하고요. 국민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조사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오늘 경찰에 휴대폰 원본 제출하실 겁니까?
죄송합니다. 오늘 조사 받으면서 잘 성실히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범행 당시 약물 사용하신 거 맞으십니까?
그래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16년도 무혐의 받았던 사건에 대해 뒤봐준 경찰 있습니까?
조사에 성실히 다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까지도 영상물 올리셨어요?
단체 카톡에 공모하신 거 맞으세요?
본인 마약 투약 의혹도 있는데 저 마지막 공개를.
피해자들한테 미안하지 않으세요?
몰카 찍을 때 걸릴 줄 몰랐어요?
왜 전부 다 인정하신다고 했는데 어디까지 인정하세요?